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예배 드릴 수 있는 감사, 이것을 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예, 십자가 그 사랑 같이 찬양하고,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도 그래요. 이왕이면은 마음을 열고 진심으로 찬양을 하면 좋겠습니다. 천상의 예배가 지금 이 순간에, 천상에도 항상 예배 드리거든요. 지금 그 천상에 드리는 예배가 이 시간에 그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일을 원합니다. 십자가 그 사랑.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무너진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잊혀진 주 돌같은 내 맘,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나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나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일 행하시 주만 바라봅니다. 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나 붙드시리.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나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할렐루야. 매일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천상에서는요, 하늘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예배를 드린답니다. 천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이 땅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마치 천상에서 예배 드리는 것 같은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을 할 때는요, 보는 것이 아니고요, 같이 참여하는 겁니다. 같이 참여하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여호수아서 지금 한참 이제 설교하고 있죠. 제가 이번에 하나님의 도성 성어거스틴 책을 그 쇼츠를 사실 녹화를 다 떴습니다. 지금 방송 나가기를 22회 정도 쇼츠로 나가고 있거든요. 정말 저는 우파 목사인데요. 과연 이 요새 이 정치가 돌아가는 걸 볼 때 답답하는 겁니다. 어디에 마음을 둬야 될까? 과연 이 땅의 정치와 국가에 정말 이 마음을 쓰고 두지만은 둘 데가 없는 거예요. 로마가 망했거든요. 로마가. 그래서 그때 성 어거스틴은 국가와 정치의 모든 이상으로 바라보지 말라는 거죠. 그 내용이 자세한 내용이 1600년 묵어있는 오래된 책입니다. 그 내용을 압축해서 이 시대에 우리한테 필요로 한 말씀이죠. 더군다나 저한테 필요한 말씀이더라고요. 그래 그것을 잘잘하게 썰어서 30회 분량으로 지금 설교는 다 더빙은 다 되었고요. 다음 주까지 방송이 나갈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고전에서 더 연구를 해보니까 제가 오래전부터 준비했던 것이 있거든요. 기독교 강요, 칼빈의 기독교 강요, 책이 4권짜리인데요. 아주 내용도 많습니다. 저도 몇 번 도전했거든요. 앞번에 이제 제 유튜브에도 게시물에도 기독교 강요를 올리기도 했는데 여러분들이 별로 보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기독교 강요를 지금 하기 위해서 제가 초안을 기독교 강요 개요에 관한 것을 5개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이 끝나고 나면은 하나님의 도성의 책의 쇼츠가 끝나고 나면은 기독교 강요 개요에 관해서 5회를 보내고요. 약 100부작의 기독교 강요를 책을 여러분한테 100개의 주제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이제 교회 등에 대해서 한 4권이 나눠집니다. 이런 내용을 사실 이거는요, 우리 교회로 볼 때 조직신학, 조직신학의 틀이 이 안에 있습니다. 기독교 강요가요. 그러니까 프랑스를 도망가면서, 이 칼빈 도망가면서 내가 반역자가 아니고 성경을 바로 해석하려고 하면서 성경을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고 쓴 것이 기독교 강요거든요. 즉 말해도 조직 신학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금 볼 때요. 그래서 어렵다고 볼 것도 없고요. 쉽게 쉽게 해서 제가 이번에 제가 전체적인 기획안을 다 잡았어요. 다 잡았고, 왜냐면은 이번에 하나님이 도성에 관한 제가 쇼츠를 만들었을 때 이 내용이 굉장히 깊고 좋은데 이것을 유튜브에 다른 데서 아주 좋은 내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다음에 끝나면 기독교 강요, 정말 개혁주의 교회가 개혁주의 내용을 가르쳐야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정통적으로 이렇게 쉽게 접근하는 책이 없어요. 지금 다 어렵게 어렵게 목사님들이 어렵게 어렵게 설명하니까 저는 평신도 평생 평신도 하다가 나이 49, 50이 다 돼서 하나님 부름받고 지금 이제 가정교회를 하는 목회자가 되는데요. 우리 평신도들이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그리고 그 좋은 책을 양서를 소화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것을 제가 이번에 하나님 도성을 마무리하게 되고요. 다음 주 되면 마무리 끝납니다. 그 다음에 끝나는 대로 기독교 강요 개요에 관한 5개의 내용을 싹 보내고요. 이제 좀 이따가 그 이후에 기독교 강요 100회 분량을 할 예정입니다. 예, 여기 장평사랑교회입니다. 예, 매일 예배 드립니다. 매일 예배. 예, 매일 예배 드립니다. 예. 자, 오늘 말씀 여호수아 8장 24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24절에서 29절 첫 페이지 1. 죄를 처리한 후에야 참된 승리가 온다. 아이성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뭐 쉽게 생각하고 36명이나 죽거든요. 엄청나게 죽죠. 그리고 하나님께 눈물 콧물 흘리면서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간이 죄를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죄에 대해서 처리하고 나서 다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완전한 승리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가장 큰 돌림돌은요, 외부의 적이 아니고 내부의 죄입니다. 내부의 죄. 예. 성경 예화를 하나 들어볼게요. 모세 때에 아간의 죄와 아말렉의 전투가 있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 때 이스라엘은 이기고 손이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전쟁의 승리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손에 달려 있고, 아간의 죄처럼 하나님 관계가 끊어졌을 때 승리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공동체가 죄 가운데 있을 때 그 공동체는 거꾸로 가는 거예요. 올바로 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공동체의 죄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끔찍하더라. 그리고 그 공동체가 잘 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럼 그 공동체 안에 죄를 회개하고 뉘우치고 공동체가 바로 설 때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와 같이 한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자, 교회 공동체라면요, 우리 가정도 있고요, 그리고 직장도 있고요, 그리고 또 모임, 여러 모이는 모임도 있잖아요. 그리고 교회 등, 뭐 여는 기타 등등 이런 데서 공동체의 이름하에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신다는 거죠. 두 번째, 대지 두 번째 30절에서 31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끝까지 순종하는 공동체. 항상 공동체는요, 예배를 소중히 생각합니다. 예배를. 자, 그래서 자, 몇 절에 있냐면은 30절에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벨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뭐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더 중요한 것이 찬양과 말씀과 예배의 이 속에 늘 삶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삶 가운데 기도를 드리며, 우리가 보통 사람 사는 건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그 삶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니까 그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거룩하게 되는 겁니다. 네? 딴 거 없습니다. 뭐 거룩거룩했을 때 딴 게 아니고요. 보통 사람같이 살지만은 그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계시느냐, 예수님 드러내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한 친구와 같이 그를 위해서 병원에 갔습니다. 병원에 가고 또 돌아와서 또 그를 위해서 또 마트에 갔습니다. 그리고 마트에 가고 물건을 사서 또 보내줬습니다. 뭐 별거 아니지만은 우리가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계심을 선포해야겠죠. 감사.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이 공동체는요, 아이성 전투 후에 여호수아는 곧바로 에벨산에 여호와 제단을 쌓고 모세가 명령한 돌담과 율법 기록을 그대로 행했습니다. 승리 후 말씀의 중심을 잃지 않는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제가 매일 예배를 드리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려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루하루 사실 이 영적인 전쟁이 안 일어나는 사람이 없어요. 악한 마음이 계속 일어나고요. 사람들이 이 요동하고 충돌한단 말입니다. 그때 우리는 뭘 근거로 해야 되겠습니까? 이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말씀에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오늘 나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 무엇이라 말씀을 하고 이 가운데 말씀에 은혜 받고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쓸 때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이 중요하다는 거죠. 성경 예화를 하나 드릴게요. 노아의 순종이 있습니다. 창세기 6장에 있는 내용이죠. 노아는 하나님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기록되어 있고요. 방주의 승리는 순종의 열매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도 같은 방식으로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여 승리로 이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개똥 철학으로 인생을 사는 것도 있지만은요, 그것이 진리일 수는 없어요. 어디에 진리를 쫓아야겠습니까? 말씀의 진리를 쫓아야 되죠. 말씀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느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이 말씀을 쫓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순종한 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자, 그래서 32절에 35절에 말씀을 중심에 두는 공동체가 복을 누린다. 예. 여호수아는 율법을 돌에 기록하고 온 백성 남녀노소 개까지에게 말씀을 낭독하게 했습니다. 말씀을 중심을 두는 공동체가 진정한 복을 누리죠. 자, 이 34절의 말씀이 그랬죠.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에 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예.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고 기록하고 외우고 또 묵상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이런 공동체가 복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사이버상 온라인상 장평사랑교회입니다. 여기가 장평사랑교회인데요. 여러분들이 삶이 찌들고 힘들고 그래도 잠시 오셔가지고 말씀을 듣고, 아, 오늘 말씀이 있는 거구나 또 들으면서 은혜 받고 또 그거 받고 또 하루 살 수 있는 에너지를 받잖아요. 자, 그래서 성경에 예 하나 들게요. 느헤미야가 성벽 완성 후에 한 일이 무엇인지 느헤미야 8장에 있습니다. 성벽 건축이 끝난 뒤 에스라는 온 백성에게 율법을 낭독했습니다. 사람들은 울며 회개하며 말씀을 다시 중심에 놓았습니다. 나라 빼앗기고 백성들이 노예로 끌려가고 다시 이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축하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 8장은 언약의 갱신과 평행을 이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가지고 살아야겠습니까? 말씀에 초점을 가지고 살아야겠다는 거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된 인생을 길을 가지 않나. 우리가 무슨 복의 근원을 무슨 어떤 인생이 잘 풀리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자녀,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이 되지 않겠나 봐집니다. 네. 최수영님, 예, 라이브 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새 제가 라이브를 많이 해요. 라이브를 할 때 여러분들이 한 몇십 명 들어오고요. 한 50에서 많이 들을 때 100명도 들어와요. 또 그리고 또 녹화를 해서 올려놔면요. 또 다시 또 한 50에서 100명 들어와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중요한 건요. 내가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 드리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그 섬세함을 쫓아가느냐. 예. 순종된 삶이 필요합니다. 순종된 삶. 예. 자, 기도 마치겠습니다. 맞아, 기도 마치기 전에 오늘 제가 올렸던 그 하나님의 도성 이야기 앞부분 22, 제가 엄청나게 그동안 뭐 연구를 한 게 많아가지고 찾으려면 쉽지 않은데 22가에 대한 내용에 그 22회 하나님 도성에 대한 내용을 조금 들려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목은 영원한 평화는 하나님과 연합하는 겁니다. 어거스틴이 말하는 평화, 살롬은 무엇인가? 첫 번째, 평화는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고요. 참된 평화는 질서의 조화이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리에, 인간은 인간의 자리에, 사랑은 사랑해야 할 대상을 향할 때 비로소 평화가 찾아오는 것이다. 살롬은 마음의 고요가 아니고요. 하나님께 올바르게 붙어 있을 때 오는 상태입니다. 살롬. 두 번째, 하나님과 연합이 평화의 본질이다. 어거스틴은 뭐라고 말하냐면 영원한 평화는 오직 하나님과 연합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하나님께 최고의 선을 두기 때문에 마음 깊은 곳에서 흔들리지 않는 평화를 누리는 거죠. 이 평화는 돈, 권력, 성공, 나라가 줄 수 없는 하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로마는 사실 그 당시에 뭔가 평화를 줄 것 같지만은 그것도 얼마 가지 못했잖아요. 예. 세 번째, 새 창조에서 완성될 영원한 살롬. 하나님 도성은 이 땅에서 완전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나 마지막 날 하나님과 그 백성이 하나 되는 순간 완전한 살롬이 이루어지거든요. 요한계시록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 그때는 눈물이 없고 불의가 없으며 하나님과 완전한 일치를 누리는 영원한 평화의 나라가 펼쳐집니다. 예. 그래요. 우리가 이 땅에서 발버둥 치지만은 이 정치와 이 나라가 우리한테 영원한 평화를 주는 것이, 살롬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가 망할 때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때문에 망했다 하지만은 그게 아니고요. 그 속에 정말 복음이 없었던 겁니다. 복음이라는 건요, 그런 국경과 나라의 정치적인 힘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이제 그런 부분을 여러분한테 전하니까요. 하나님의 도성 보시고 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여호수아의 백성들을 모아서 또 단을 쌓고 또 말씀으로 인도하며 이러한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장평사랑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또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께 찬양하며 또 말씀으로 공동체로 이루어 주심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에 최선을 다해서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살롬 마치겠습니다. 또 갑자기 또 많이 들어오시네요. 살롬.